머리, 나 머리 봐. 아이고, 저 아저씨 아니야? 나 버린 아저씨? 맞는 것 같은데? 맞지? 나 데리러 온 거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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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무래도 진짠데? 나는 다들 저기 지금 사진 찍고 그러는데 난 아까 저기서 내려줬거든? 저 사람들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면 나는 일부러 저기다 버림받은 건가? 팔도 아프고 카메라 들고 있는 짐벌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이게 앞으로 나의 유튜버의 운명인가? 그리고 가슴이 탁 트인 느낌은 든다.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무이네에서 여기 되게 멀다. 되게 멀다. 7, 80km 거리 된다. 확실하게 사막에 무언가 목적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 신중하게 <laughs> 생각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나 잡아봐라. <laughs> 어우, 나 진짜 도라인 것 같아. 나 큰일 났네. 약 먹을 시간 됐나 봐.
해가 뜨기도 전인 이른 시간, 택시를 불러놓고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다. 첫 경험 때와는 다른 설레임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순간, 원장아, 너답지 않게 무척 초조해 보인다. 내가 첫 여행지를 이곳으로 잡은 결정적인 이유, 바로 이곳 무이네 사막 일출 때문이었다. 사방을 둘러봐도 보이는 건 끝없이 펼쳐진 모래와 적막을 깨는 바람소리만 공허하게 내 고막을 때리고 있다. 그 끝을 알 수 없는 외로이 홀로 꿋꿋하게 걸어가야 하는 길. 어쩌면 유튜버의 길과 비슷할 것 같아 이곳을 선택했을지도. 솔직히 나도 좀 두렵다.
와, 저 낭떠러지다.
날이 흐려서 일출 영상은 제대로 못 찍었지만 그래도 사막은 왔네요. 자, 이제 회사를 때려치고 전업 유튜버가 됐네요. 조금 많이 불안하고 걱정도 되지만 지금 안 하면 평생 못할 것 같았어. 그래서 한번 저질러 봤어. 잘 되겠지? 잘 될 거야.
그렇게 아쉬운 2박 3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호치민으로 돌아가는 날. 곧 다시 만나자. 그땐 좀 더 멋진 유튜버가 돼서 혼자가 아닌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올게. 그때까지 안녕. 무이네 타만 여행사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에서 호치민 가는 버스만 타고 가면 되는데요. 잠깐, 베트남 슬리핑 버스 탈 때 신발을 벗고 탄다, 신고 탄다. <laughs> 영상으로 보이시죠? 네, 신발을 벗고 탑니다. 처음엔 저도 진짜 낯설었는데요. 이렇게 몇 번 타고 나니까 이 모습이 익숙해진 걸 보니까 저도 어느 정도 베트남 생활에 익숙해졌네요. 잠시 후 아이들의 비명소리의 진실과 붕따우 새집 소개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로써 무이네 마지막 영상 편집이 다 끝났네요. 그 마지막 날 이상한 소리, 그 아이의 비명 소리에 대한 정체에 대해서 요 소리를 어떻게 한번 활용해 볼까 며칠 고민을 하다가 이내 포기해 버렸습니다. 이야기의 팩트는 이렇습니다. 자, 그때 시간대를 보면요. 4시 반에 차를 불러서 그래야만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가는 거리가. 해가 뜨기 전에 도착해야 되기 때문에 4시 반에 호텔 로비로 차를 불렀어요. 그 차를 타고 가는데 신기한 건 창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가 정확하게 확실히 기억이 안 나. 완벽하게 닫혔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솔직히. 근데 차문이 좀 열렸으면 달리는 차 안이라면 바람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렸어야 해요. 네, 맞죠? 네, 굉장히 크게 들렸어야 돼요. 근데 그 바람 소리보다 두 아이의, 꼬마 아이의 비명 소리가 굉장히 선명하게 들릴 정도면 그게 조금은 그렇죠? 응? 그게 요게 제가 상당히 궁금한 점이었죠. 하지만 근데 궁금하다가 이미 포기해버렸습니다. 우리 컨셉이랑 맞지도 않고. 근데 왜 분위기가 이러냐고? 그냥 나도 컴퓨터 샀다고, 이제 방송 컴퓨터로 할 수 있다고 자랑하려고 그냥 분위기 한번 내봤습니다. 자, 우리 무이네 영상 끝난 겸에 새로 이사온 집 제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절! <laughs> 혼자 살기에는 상당히 넓은 거실이죠. 자, 안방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